제가 십육 년도에 춘천교대에 왔을 때 굉장히 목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어요. 발성적으로도 많이 흔들렸었고 좀 시, 실망 섞인 그런 반응들이 좀 있었고, 어, 윤하 요새 좀 왜 그래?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던 때였어요. 오늘 라이브 무대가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데 제가 언젠가 실망하셔도 괜찮고 짠 하고 나타나면 그때 다시 한번 네, 저의 노래를 들어주세요 라고 <laughs> 얘기했던 적이 있었어요. 너무 다행히도 정말 최상의 상태로 춘천교대에 다시 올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기쁘고요.